안녕하세요. 러블리아우라, 아우라 책 읽기입니다. 어쩌면 우린 모두 나라는 책을 씁니다. 한 권의 책이 되어 내 삶을 이야기하죠. 살다 보면 스스로에게 내 인생의 깊이를 되묻게 되는 순간이 올 거예요. 나의 인생, 나의 앞날은 어떨지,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가, 나의 미래는, 나의 길은 무엇인지. 그 순간 나라는 책을 어떻게 쓸지 마주하는 건 결국 나 스스로입니다. 비가 올 때 그 비를 피해 기다렸다 갈지, 우산을 사러 일단 비를 맞고 편의점으로 갈지, 오랜만에 비가 오니 비 맞으며 룰루랄라 미친 듯이 춤을 추며 걸어갈지. 그렇게 저마다 그 시기는 다르겠지만 살다 보면 생각의 사고가, 관점의 사고가 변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. 그렇게 내 스스로 관점의 포인트가 변하고 인생의 시각이 바뀌는 순간 삶의 태도가 온전히 나라는 존재가 더 멋지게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순간순간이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는 계기를 마련한다고 생각합니다. 사고의 흐름이 어디로 가는지에 따라 내 삶의 방향이 변하는 법이니까요. 저는 이번 한 주간 삶에 대해 생각하고 또 제 삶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지 그런 생각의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, 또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지, 앞으로 나라는 책을 어떻게 써나가야 할지, 그리고 나라는 책을 어떻게 이야기할지, 여러분도 그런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내 인생을 아름답게 만드는 법. 우리는 모두 나라는 책을 이야기합니다.